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오늘은 날씨가 포근포근하니 <laughs> 햇살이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봄날 같은 느낌이에요. 곧 봄이 오겠죠. 제가 오늘은 이 아이들 꽃이 활짝활짝 많이 폈다가 졌는 아이들도 있고 지금 현재 또 꽃볼을 물고 피워주는 아이들도 있고 하는데, 이 아이들 중 일부를 마당에 내놓고 햇볕 샤워를 시키고, 그리고 오늘은 이 아이들 중에 다 삽목 할 것들을 찾아서 삽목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삽목하면은 봄에 더 많은 예쁜 꽃 볼 수 있을 거거든요. 삽목해 놓은 아이들이 꽃을 예쁘게 피우는 아이들도 있어요. 요런 아이들은 완전 삽목이로 꽃을 요렇게 피워주는 아이들이거든요. 삽목을 해서 더 풍성하고 예쁜 꽃을 보기 위해서 일단 제가 좀 정리를 해서 삽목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이렇게 삽목이들이 준비가 됐어요. 전부 대충 이 제라늄들 어, 좀 드러내고 잎도 좀, 꽃도 좀 따주고 잎도 좀 따주고 갈변된 잎도 좀 따주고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지금 네, 삽목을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삽목 준비가 좀 많이 <laughs> 삽수들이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럼 이 삽수들 가지고 제가 이제 삽목을 할 텐데, 삽수를 어떻게 제가 하나쯤은 제가 지금 삽수를 안 자르고 놔뒀거든요. 하나 더 해 볼게요. 자, 요렇게 식물들을 살펴보고 이 아이가, 이 아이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하나, 둘, 세 줄기는 키가 비슷한데 요 아이만 키가 삐쭉 크잖아요. 그래서 요쯤에 잘라주면서 키를 맞춰줍니다. 그러니까 세워서 잘라보도록 할게요. 자, 요걸 가지고 이렇게 나란히 키를 맞추면서 거의 다 지금 제라늄들 그렇게 길이를 맞추면서 이렇게 삽수들이 나왔거든요. 그럼 여기를 칼 가지고 한 요 정도 밑에서 쏙 싹도 크고 있어요.
자, 이렇게 어, 삽수가 나오면서 키가 이렇게 맞춰지고 있어요. 여기서 또 새순이 나오죠. 새순이 나오면서 여기서도 또 새순이 나와요. 그러면 이렇게 같이 키가 맞춰지면서 어, 봄에 예쁜 꽃들 피워주겠죠. 여기서도 새순이 밑에서 이렇게 새순이 나와 가지고 또 크고 있는 중이에요. 그러면 이때 꽃대들은 좀 대충 다 따주고 이제 이렇게 좀 자라 가지고 봄에 예쁜 꽃을 볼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<laughs> 삽목할, 어, 삽목통부터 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삽목통은 또 이렇게 만들었어요. 스티로폼 박스 조금 이렇게 얇은, 어, 큰 거 같으면 뚜껑 같겠죠. 이렇게 좀 작은 스티로폼 박스를 구멍을 내고 이렇게 양파망 같은 걸로 이렇게 돌 위에다가 돌을 하나씩 끼우고 돌 위에다가 양파망 같은 것을 놨어요. 그리고 상토를 부어 가지고 <laughs> 돌 안 밀리게, 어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밀려 나갔죠. 양파망 돌 안 밀리게 이렇게 먼저 부어 놓고 흙을 다 이제 부을 거예요. 그러니까 부어 가지고 물을 충분히 줘 가지고 물을 쭉 빼놓을 거예요. 저 삽수들 마를 때까지 이렇게 다 해가지고 또 물 요렇게 해서 물을 부어 놓으면 되거든요. 자, 요렇게 해서 제가 물을 부어서 물을 쭉 빼놓도록 할게요. 자, 삽목할 통은 이렇게 이제 물을 쭉 축축하게 줄 흐르도록 줘가지고 이렇게 물을 쭉 빼놓습니다. 자, 물을 그렇게 빼놓고 일단 준비해 놓고 이 삽수들을 이제 정리를 좀 하도록 할게요. 삽수가 꽤 많아요. 이 아이들이 다 살아주면은 또 많은 식구들이 늘겠죠. 자, 요렇게 이렇게 대충 이제 키 맞추고 정리해주고 하면서 이렇게 잘라 놓은 아이들, 이거는 두, 두, 두 개가 이렇게 키 맞추면서 이렇게 잘려 나왔어요. 자, 이렇게 보면은 제가 일단은 또 잎, 잎을 자르기 위해서 이 알코올, <laughs> 에티놀이에요. 에티놀. 알코올을 솜에다가 넉넉하게 촉촉하게 묻혔어요. 그리고 가위 소독을 합니다. 자를 때도 칼 소독을 항상 알코올로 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. 여기를 이제 칼을, 칼 가지고 이 삽수를 자를 때 매끈하게 싹 잘라주면 좋아요. 제가 이 삽수 자를 때는 칼 가지고 썼어요. 그리고 잎, 잎을, 잎을 이렇게 많이 붙여 놓을 필요 없어요. 여기 요 날개 잎 같은 거 요런 거 좀 잘 떼주고, 그리고 잎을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자, 이렇게 잘라내주고, 어, 요 두 잎 정도만, 요 작은 잎도 있고 하니까 이 정도만 있어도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를 지금 여기 여기를 꼬독꼬독 말려 가지고 흙이 물이 쭉 빠질 상토 지금 물을 빼놨죠. 저 물이 쭉 다 빠지도록 놔두고, 요것도 한 몇 시간 이상 여기가 꼬독꼬독 마를 때까지 놔뒀다가 이렇게 딱 꼽아주면 되거든요. 그럼 하나 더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아이는 지금 어, 밑에가 매끄럽지 못하죠. 자르면서. 그러면은 잎을 잘라 놔놓고, 자, 잎은 다 필요 없어요. 잎으로 가는 에너지를 뿌리로 뿌리 내리는데 좀 잘 쓸 수 있게 잎은 좀 이렇게 뭐 요, 요런 거 한 세 개 정도 요렇게 있어도 돼요. 여기 길이가 있으니까 지금 제가 하나 좀 더 붙여놨는데, 이렇게 해서 또 칼을 칼을 또한 이렇게 자를 때마다 알코올로 이렇게 싹싹 닦아줘 가지고, 그리고 이게 좀 길이도 있고 여기가 매끈하지 못하니, 그리고 이렇게 길게 안 해도 되거든요. 길게 하면 더 힘들어요. 자, 이렇게 여기를 싹 잘라내 가지고 여기가 좀 매끈하도록 이렇게 해서 삽수를 준비를 해 가지고, 이거 뭐 요 정도 아이는 요 잎 하나 정도 더 따버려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를 여기 매끈하게 칼, 칼로 가지고 싹 하면 매끈해지거든요. 매끈하게 했는 요 자리를 가지고 여기가 꾸덕꾸덕 마르면은 저 상토에다가 살짝 요렇게 살짝 딱 꼽아주고, 항상 이게 분갈이 할 때나 이렇게 삽목할 때 이렇게 이제 물이 요 살짝 꼽아주고, 지금 여름이 아니니까 그렇게 막 무르지는 않아요. 그리고 그 공기층이 흙과 요, 요, 요 아이와의 차이에 공기층이 있으면은 잘 상한다고 하거든요. 그러면 물을 조금 한 숟가락 정도 해서 공기층을 딱 메워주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삽목을 그렇게 하면 되는데, 제가 저 삽목통에 가서 지금 이게 이 아이들은 말려야, 말려야 돼요. 말려야 되는데 가서 하나 살짝 꼽아 얹어 보도록 해 볼게요. 이 아이 정도 하나 더 준비를 해 가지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일단 여기 <laughs> 삽목통이 있는 곳으로 어, 와서 그냥 이 아이 지금 꼽을 거 아니에요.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왔는데 이렇게 매끈하게 싹 잘라진 상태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. 이 정도 길이 더 이게 삽수가 나오는 대로 또 좀 더 길, 이렇게 조금 더 길어도 괜찮아요. 저는 삽수를 자르다 보니까 지금 요거는 요 정도 길인데 요런 아이를 가지고 여기를 한 몇 시간 이상 여기 마르면 여기 꾸덕꾸덕 마르거든요. 마르고 나서 이 삽목통에다가 이렇게 살짝 구멍을 내다 보면 공기 들어가겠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 꼽아 가지고 이렇게 살짝 꼽아 가지고 잘 꼽혔죠. 자, 이러면은 이 안에 이 밑에 공기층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럼 그 공기층 없애는 개념 정도. 자, 이렇게 숟가락 가지고 <laughs> 저는 숟가락 가지고 잘해요. 그럼 이렇게 물을 한 방울씩 딱 놔줘 버리면은 아까 그 삽수와 이 상토 사이에 공기가 없어져요. 그러면은 이게 살 확률이 많답니다. 요렇게 삽목을 하면 되겠어요. 네, 삽목이 상당히 어려운 것 같아도 요렇게 조심조심 잘 해주면은 얘네들 잘 살아줘요. 뿌리 잘 내려주고 요렇게 조그만 애들도 요 잘 정리해서 삽목을 해주면은 잘 살아주거든요. 뿌리 잘 내려주고, 그리고 삽수 자를 때 요렇게 저 우리 이 제라늄들 이 상황을 봤어. 예, 저는 키도 좀 맞춰주고 지금 좀 일단 봄 준비, <laughs> 봄 만날 준비를 해야죠. 그렇게 이렇게 하면서 또 통풍도 좀 시켜주고 햇빛도 좀 더 많이 보여주고 하면서 오늘 종일 마당에서 이렇게 제라늄 삽목을 해봤습니다. 삽목 이렇게 해서 또 내년, 아, 아 내년 아니네. <laughs> 올 봄에 예쁜 꽃 많이 피게 해서 제라늄도 많이 늘려서 예쁜 꽃 많이 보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